지금 영상에서는 HMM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오늘 시장 뭐 나쁘지 않게 끝났습니다. 코스닥이야 0.8% 정도 하락을 했지만 사실상 이제 대형주 위주의 약세가 나타나면서 지금 같은 흐름이 나타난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다음 주가 공매도, 이제 5월 3일부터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어느 정도 좀 눈치를 볼 수도 있는 흐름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FOMC에다가 공매도라는 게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제 그렇습니다. 공매도 이제 내가 종목을 이제 하락하면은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막 공매도할 종목도 막 요즘 뭐 대차잔고 뭐 쌓이고 뭐 그러다 보니 정말 종목들에 대한 경계심이 좀 강한 이제 흐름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냥 이제 무작정 이제 전략을 바꿔야 됩니다. 자, 개인들은 그동안 어떻게 보면 매수로만 돈을 버는 구조였죠. 이제 뭐 낮은 가격에 사서 비싸게 팔면 됐지만 요즘은 이제 앞으로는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비싼 가격에 공매도해서 낮은 가격에 팔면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양날의 검을 가지고 이제 시장에서 잘 활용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공매도에 대해서는 뭐 이제 네이버 검색하시면 충분히 뭐 사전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HMM은 이제 제가 뭐 여러 번 찍었던 종목이고 이제 피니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목표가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근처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뭐 제가 그냥 이날 막 현재가로 잡았기 때문에 뭐 34,000원 정도를 제가 목표가로 잡았다고 가정하고 이제 다시 한번 보자면 그렇습니다. 이제 매수냐 매도냐 이게 가장 문제죠. 이제 개인 투자 <coughs> 입장에서는 이제 4만원만 가더라도 이게 뭐 4만원 가면은 대략 8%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고 종목 자체가 좀 안정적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매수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개인들이 자 140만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 자, HMM 그동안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부터 일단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목표가나 이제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은 나오는 게 그렇죠. HMM에 대해서 다들 이런 얘기를 하죠. 뭐 1년 만에 뭐 5배, 뭐 6, 7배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제라도 매수해야 되나, 아니면 뭐 어떤 이유 때문에 <coughs> 이렇게 강세를 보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컨센서스는 그렇습니다. 막 이제 목표가를 오히려 더 높이고 있어요. 뭐 4만 원대 아니면 계속 그냥 뭐 무한대에 가깝게 강세를 지금 보이다 보니 그냥 이제 뭐 상반기 내내 좋다 이런 식으로 뭐 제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전히 지금 어떻게 보면 뭐 실적도 잘 나오고 모든 면에서 좋은데 여기서 더 사상 최대 영업이익 달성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강세가 이어질 것이다. 계속 이런 얘기만 나오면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이거 보세요. 이게 2만 원일 때도 이제 고점이다, 고점이다 했는데 다 지금 보면은 그렇죠. 이 3만 원대도 저점이다, 저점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 그리고 언론에서는 계속적으로 막 얘네 꺾일 줄 모른다, 백고동이 더 커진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 매수를 좀 할 수밖에 없는 이제 어떤 패턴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HMM은 뭐 표현하자면 그렇죠. 이제 BDI S, 그러니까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사상 최고치 기록하고 뭐 물동량 증가하고 원자재 가격 강세에 따라서 벌크 운임까지 이제 상승하고, 코로나가 솔직히 뭐 내년에 끝날지 뭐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 운임, 그러니까 해운 자체가 계속 잘 될 거라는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정말 이제 공매도 또 다음 주에 이제 공매도 물량 나오더라도 실적으로 얘는 어차피 뭐 실적이 되기 때문에 폭락보다는 이제 그냥 이런 흐름 좀 나오다가 뭐 횡보하거나 이럴 가능성까지 있다라고 점쳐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고점이다 아니다 아니면 시작점이다, 정말 많은 이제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일단은 로열층 정도는 왔다고, 머리 꼭대기는 아닐지 모르지만 로열층 정도는 충분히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매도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매수는 <laughs> 여전히 저는 2만 <laughs> 여기까지 볼 거고요. 매수는 여기서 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할 겁니다. 여기서 지금 매수를 <laughs> 뭐 예를 들어 3만원 매수하더라도 조금은 이제 부담이 되지 않나요? 그냥 아니면 기대 수익률이 뭐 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계속 매수는 여기서 해서 적정가, 얘네 어차피 적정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면 이제 그냥 압도적으로 수익을 볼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이라면은 이제 관점이 그렇겠죠. 실적을 기대감으로 난 장기 투자하겠다. 그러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가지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최근에 뭐 수혜주 운하라든가 아니면 나 이거 뭐 35,000원 애매한 지금 주가에서 지금 뭐 예를 들어 매수가가 좀 불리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시면 37,000원 그냥 보고 내일이든 뭐 내일 조금씩 매도를 해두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매수가가 불리하면 나중에 결국에 뭐 4만원, 5만원 가더라도 좀 그렇거든요. 이제 내렸다가 가버리면은 괜히 좀 그렇습니다. 시간적인 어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매수가 불리할 때는 좀 조심해서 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만약에 또 이 종목 만약 좀 넓게 봐도 됩니다. 34,000원 이탈했을 때는 3만원까지, 그러니까 뭐 폭락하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뭐 추가 하락 그냥 좀 나오는 수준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 34,000원에서 익절혹은 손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종목은 제가 계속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으리라 믿고 이제 VIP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부터는 공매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FOMC는 솔직히 뭐 어차피 시장 전망치랑 뭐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공매도는 완전히 얘기가 다른 문제입니다. 그동안은 이제 매수로만 돈을 벌었던 것이 이제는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팔아버리는 그런 전략도 이제 충분히 유효하기 때문에 이제는 공매도의 시대, 공매도 시대에 이제 대비할 필요가 있고요. 지금 기관 외국인들은 어떻게 보면 자, 그동안 공매도를 금지당했기 때문에 이제 기저현상이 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그동안 이제 공매도할 종목들을 쫙 뽑아놨겠죠. 아, 이런 종목들 그동안 건방지게 개인들이 올려놨네. 이제 코스피 200이든 코스닥 150이든 간에 좀 완전히 실적도 안 되고 어이없는 이유로 좀 올라온 종목 저도 보이거든요. 그런 종목들 공매도 때리면은 와, 이거 뭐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피하셔야 되고 또 조금은 더 앞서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지금 시장인데요. 자, 다음 주부터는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시장이 폭락한다기보다는 자, 1% 하락하더라도 그렇죠. 완전 이제 피말리는 흐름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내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했던 종목들, 아니면 그렇게 인기 많았던 종목, 개인들한테 인기 많았던 종목들이겠죠. 예, 근데 실적은 안 되거나 테마주들은 이제 하락하게 되면 오히려 기관 외국인이 웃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 피하셔야 되고 이제는 오히려 공매도 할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뭐 공매도가 이제 개인도 가능한 시대이기 때문에 공매도로 오히려 돈을 벌었다라는 게 토론방에 나올 수도 있는 시대이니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새로운 이제 전략에 이제 잘 발 맞춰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음 주부터 이렇게 뭐 새로운 그 공매, 그러니까 매매가 시작되는데 정말 그동안의 매매 방식을 고수하기보다는 시대에 맞게 유연한 사고를 가질 필요가 있고요. 정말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매매를 해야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거지, 지금 막 그냥 그동안 해왔던 방식이 익숙하고 편하다고 그 방식만 고집하다가는 앞으로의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계적인 매매와 또 살아남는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또 이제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저희 가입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이제 다른 업체가 좀 몇백만 원 하는 회비, 그리고 또 케이블 TV나 유튜브 보면서 뭐 제2의 무슨 종목, 제2의 뭐 500%짜리 종목 이런 거 노리다가 괜히 손실 보지 마시고 정말 현실적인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